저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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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흥정산이 아- 뒤에 있고 앞에 이 흥정계곡이 있고 그리고 이런 토지를 뭐라 그래요?
예. 임사. <laughs> 배산 임수.
해발 1278m 흥정산에서 발원한 흥정계곡은 5km에 이르는 깊은 골짜기인데요. 지세가 험하지 않고 부드러우며 사계절 수량이 풍부하고 맑은 물이 흘러서 많은 사람이 즐겨 찾고 있다고 합니다. 오늘 땅집TV는 이 흥정계곡 중에서도 특히 많은 이들에게 사랑받는 곳을 찾아왔습니다.
지금 저희가 볼 토지에서 가장 가까운 흥정계곡에 저희가 지금 내려와서 지금 촬영을 하고 있어요.
네네.
여기가 흥정계곡 중에서 한 어느 정도 위치쯤 될까요?
어, 중하류 정도 보시면 됩니다.
중하류.
중하류. 예, 예.
여기가 이제 여름 성수기에 손님들이 가장 많이 찾는 곳이라고 해요.
예. 여기가 최고 많이 붐비는 지역입니다. 요 지역이.
네.
예.
계곡 입구에서 1km 정도 올라가다 보면 맑은 흥정계곡이 넓게 흥정천을 이루는 지점이 나오는데요. 강변이 넓고 물이 깊지 않아서 물놀이에 안성맞춤. 때문에 이곳엔 펜션들이 빼곡히 자리를 잡았는데 유럽풍으로 아름답게 꾸며진 펜션촌은 그 자체로 아름다운 곳입니다.
지금 저희가 계곡에서 한 10m 정도 왔거든요.
예.
한 30m만 더 가면 저희가 오늘 보여드릴 토지인데 저희 토지 앞으로 죄다 다 또 모조리 다 예, 다 숙박업이에요.
예. 예. 펜, 펜션. 예.
그만큼 장사가 잘 되고 성수기 때 그만큼 물량 소요가 된다는 뜻인데 바로 지금 저기 농사 짓고 있는 저 토지잖아요.
예. 네. 그렇죠. 예.
여기 뭘 심어놨네요.
예, 감자 심어놨습니다, 지금.
아, 이거 다, 전부 다 감자예요?
예, 예.
제가 소장님이랑 여기 오기 전에 지적도로 잠깐 확인했는데 요 앞쪽 펜션 라인 한 요 정도 라인에서부터 끊어갖고 우측으로 쭉이더라고요.
예.
굉장히 길잖아요.
네.
그렇다고 앞뒤가 뭐 짧은 건 아니고 이 우측으로 가면 갈수록 토지가 좁아지면서 길어지는데 이 토지 뒤로 산이 이게 무슨 산이에요?
예. 네. 이게 흥정산이에요.
계곡의 하류에 위치해서 접근성이 좋고요. 물놀이에 적합한 넓은 강변에 인접한 우리 토지. 뒤로는 흥정산 자락을 등지고 앞으로는 흥정천을 바라보는 배산임수 지형의 계획관리 지역으로 쓰임새도 다양하다고 합니다.
어떤 용도로 쓰면 괜찮을지와 지금 이 토지는 어떤 지역으로 되어 있는지 여기에 대한 규제 사항이라든가 이런 부분 간략하게 좀 설명 좀 부탁드릴게요.
여기는 이제 시골에서는 제일 좋다는 계획관리 지역이고요. 예, 주변에는 보시다시피 다 펜션이지 않습니까?
네.
펜션 전원주택이 다 좋지만은 캠핑장 용도 최고 추천해드리고 싶습니다.
아, 소장님 의견으로는 캠핑장에 최적화된 토지다.
예, 예. 이 토지가 산 밑에 있으니까 여기 캠핑장 용지는 딱이거든요.
캠핑장으로.
예, 예. 흥정계곡에서 이렇게 싸면서 캠핑장 자리가 좋은 자리가 없거든요.
이게 지금 흥정계곡 내로 올라오는데 몇 곳에 그 캠핑장이 있지만 지금 자리가 없을 정도로 거기도 다 성업 중이라는 얘기시잖아요.
예, 지금 캠핑장 지금 조금 조그맣게 하는 사람들도 있어요. 펜션 하면서.
네.
근데 그런 것보다도 시설을 제대로 갖춰가지고 하면은 장사가 진짜 잘 될 것 같아요.
소장님이 이 평창군 이 봉평 이 여기 이 마을에 마당발이시잖아요.
예. 어, 그렇죠. 예.
<laughs> 지금 개발이나 이런 것도 많이 하셨고 여기가 캠핑장으로 100% 허가가 난다고 말씀해 주실 수 있는 거예요?
아, 그럼요. 아, 그렇죠. 예. 안 나면은 땅 소개도 안 하죠.
그걸 네, 그걸 확인해 주셔야지만 영상 보시는 분들도 마음 가볍게 와서 계약을 하죠.
예. 예, 예. 아, 그렇죠. 아, 그, 그거는 다 확인이 끝났습니다.
토지를 보고 너무 좋다고 왔다가 여기 솔직히 이 가격이 없잖아요.
예.
이런 가격에 나온 매물이 없잖아요.
없어요.
네.
흥정계곡에서 이런, 이런 가격은 없죠?
네. 그냥 와서 사셨어.
예. 예.
허가가 안 나면 어떻게 하실 거예요?
내가 사지 뭐, 그러면.
<laughs> 소장님 지금 운영하고 계시는 그 부동산 상호명이 어떻게 되시죠?
믿음 공인입니다, 믿음. 믿음 하나로 갑니다.
예, 소장님 믿습니다.
예. 예, 예.
오토캠핑의 진심인 믿음공인중개사무소 소장님이 강추하는 우리 토지. 과연 그 가격은?
소장님 오늘 보여주신 저희 토지 총 금액은 얼마일까요?
예. 어, 이게 1700평 기준 해가지고 평당 35만 원 하면은 전체적으로 했을 때는 5억 9천이고요.
저 멀리 달 그림자 시원한 파도 소리 여름밤은 깊어만 가고 잠은 오질 않네. 랄랄랄라랄랄라. 랄랄랄라랄랄라. 랄랄라라랄랄랄라라. 랄랄라라랄라. 아침이 늦어져서 모두들 배고파도 함께 웃어가며 식사를 기다리네.